미래엔 교과서 수학 1 59페이지에 19번입니다. 그 세라믹 재료 A에 대한 실험을 시작한 지 어쩌고저쩌고 이거 보자마자 뭐냐? 역할놀이 아닙니까? 역할놀이. 그지? 역할놀이를 하러 갑시다. 그러면은 T1 있고 T2 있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있어. 그 다음에 여기에 시작한 지 10초 후 이거 T1이죠? 이게 다른 문제랑 조금 다르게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었어. 얘가 T1, T2거든? 그럼 얘 어디 갔어? 여기는 large T1이 되겠죠. Large T2. 그 다음에 측정 온도가 206도가 되는 때는 실험을 시작한 지 몇 초 후인지. 이게 무슨 말이야? 봐봐. 그럼 얘는 large T인 건 확실하거든? 초가 아니잖아. 온도잖아. 맞지? 근데 T1이야 T2야? 그게 문제인 거잖아. 내 말 이해돼? 근데 봐봐. 여기 식에 보면 식에 두 개가 있죠. 두 개. 혼자서는 계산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 무조건 둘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 얘를 T1이라고 해도 되고 T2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야. 지금 상태에서는. 얘 말이야. 얘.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얘 206도가 T2로 가면 되는 겁니다. 이제. 왜냐면 얘가 T1이고 얘가 T2일 때 계산해서 얼마가 나올 거니까 얘를 T2로 바꿔가지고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사실 T2야. T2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혹시 좀 이해가 안 되나? 방금 설명이 좀 부족했나? 다시 할게. 자, 봐봐. 만약에 0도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얘는 그 온도는 아닌데, 자, 0도에서 시작해서 예를 들어서 10도 가는데 요거 두 개가 얘가 T2고 얘가 T1인 거잖아 지금. Large. 맞아? 근데 20도 가려면은 뭐 얼마나 걸려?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로 갈 때를 구했으니까 여기서 여기로 갈 때를 구하든지 여기서 여기로 갈 때를 구하든지 상관없는 거잖아. 내 말 이해되나?
네.
이해 안 돼? 어려워? 그러니까 두 명이 필요하다고 어쨌든. 더 쉽게 설명해 줄게. 자, 봐봐. 저 롤은 몇 명이 들어가서 할 수 있지?
5명.
최대 말고 최소. 그냥 한 명 들어가도 돼?
네.
1대1로 붙을 수 있어?
어?
아니?
롤이 1대1로 붙을 수 있는 거야 서로?
아니?
그냥
그러니까 1게임은 할 수
1대1로 붙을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있어요.
아, 할 수 있어?
네.
그럼 만약에 두 명 두 명 팀이라고 하자. 두 명 두 명 그 2인전이야, 2인전. 그러니까 4명이야, 4명. 그래서 이렇게 붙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됐을 때 처음에 지호랑 쌍필 이렇게 했어. 되겠지? 근데 졌어. 그럼 여기 JJ를 넣으면 이기냐? 이런 느낌이야. 지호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다시 여기로 와.
음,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지호 상필.
네.
지호 상필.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여기를 바꿔서 얘로 넣겠다 이 말이야.
음.
어떤 뜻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문제가 너네가 평소에 풀던 그런 그 역할놀이랑 살짝 다를 수 있어. 느낌. 어쨌든 합니다. 그래서 그냥 T1, T2 가지고 첫 번째 먼저 그냥 풀어버려. 여기다 넣어 그냥. 넣으면 돼. 이 숫자를 여기 넣으면 돼. K는 상수란 말 없나? 계수 K. 안 바뀝니다. 얘. 자, T1, T2를 밑에다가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202 빼기 200 분의 상수 C 로그에 얼마? 20 빼기 로그에 10. 따라왔어? 그럼 그대로 넣은 거야 지금.
네.
되겠지? 그럼 밑에 얼마? 2. 위에는 C에다가 곱하기 요거 로그 얼마야? 로그 2죠. 로그 2. 맞잖아. 따라왔어?
네.
로그 20 나누기 로그 10이니까 둘이 나누면 되는 거잖아. 2번으로 갑니다. T2 교체. JJ로 교체. 이거 말고 얘로 교체. 다시 풀게. K는 밑에 얼마 그러면은 206 마이너스 200 이렇게 되겠지? 근데 C에다가 로그 얼마? T2 얼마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XX 얼마인지 모르는 거지. 얘가 답인 거야. 얘가 답. 몇 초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저거 10 이렇게 된 거지? 밑에 얼마? 6. 위에 C 로그 10분의 X. 따라왔어?
네.
근데 얘랑 얘랑 같은 거잖아. 왜? 왼쪽이 둘 다 K니까. 같은 숫자인 거잖아. 같은 숫자. 그럼 이 두 개를 식으로 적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얘랑 얘가 같다고 넣으면 되는 거니까 2분의 C 로그 2는 6분의 C 로그 10분의 X 아닙니까? CC 약분돼서 없어지고 이거 약분하면 3. 따라왔어? 3을 이쪽으로 보낼까? 그러면 3 로그 2 됩니까? 근데 3 위로 올리면 이거 로그 8 됩니까? 로그 8?
네. 네.
우변은 로그 10분의 x. x 얼마?
80.
80. 이렇게.
어,
80초. 그럼 거꾸로 해도 된다는 얘기잖아. 봐봐. 아까 여기 저기 지호 쌍필이었는데 쌍필을 바꿨잖아. 쌍필이 문제인 줄 알았어. 근데 또 졌어.
네.
그럼 요번에 어떻게 하면 돼? 지호를 바꾸면 되죠. 지호를 바꾸고 그 누구랑 누구를 하면 돼. 여기를 그 JJ로 하고 여기를 쌍필 이렇게 넣어도 어차피 왼쪽은 열전도 계수기 때문에 계속 똑같은 값이 나오는 겁니다.
어,
누구 누구를 해도 상관없는 거야. 답은 계속 똑같이 나와.
어.